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이고요. 자, 이번에는 호텔신라 한번 봐볼게요. 호텔신라. 호텔신라는 상대적으로 코로나 망연히 안 좋았죠. 그죠? 안 좋았다가 슬슬 머리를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쭉 한번 살펴봅시다. 얘를. 자, 연봉 한번 봐볼게요. 연봉을 보게 되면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요. 흐름상 보면 꾸준하죠? 그리고 보시면 연봉에서 보면 호텔신라도 뭔가 이렇게 수렴의 구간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정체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가격대가 75,000원에서 지금 현재 움직이는 90,000원대가 가장 또 거래가 많아요. 또 여기가, 그죠? 저 밑에 거래가 굉장히 많았던 거 빼고는 최근에 거래 가장 많습니다. 그 얘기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니까 당연하겠죠. 그래서 1, 2 튀어나갈 것이냐, 아니면 이기지 못하고 꺾을 것이냐, 분기점에 놓여 있는 건 사실이겠죠. 지금 현재. 그런 위치고요. 월봉 한번 볼게요. 월봉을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보면 딱 봐도 한눈에 봐도 이렇게 뭔가 수렴의 기운이 느껴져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강한 수렴이 느껴지죠. 예. 그리고 여기서 머리를 살짝 들어가려고 하는 올해부터, 그죠? 올해부터 살짝 머리를 들어서 여기를 넘어간다면, 지금 위치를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12만원대까지 열림을 알 수 있죠. 지금 분기점이 되겠죠. 못 이기고 이 흐름을 꺾은 다음에 이쪽으로 갈 수 있고요. 이쪽으로 갈 수 있으니까 갈림길인데 이쪽으로 더 힘의 방향은 좀 쏠리고 있죠. 상승 쪽으로. 이렇게 내리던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그죠? 그래서 저점을 높이면서 맞추면서 올라가니까 이쪽에 기운이 좀 더 있어 보입니다. 상승적으로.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 한번 보게 되면 이런 면이죠. 이런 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고가가 이렇게 낮아진 부분이 지금 걸려 있는 거죠. 끝선에서. 지금 현재 여기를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그리고 이렇게 저점 높이면서 틀면서 또 깨지도 않아요. 흐름을. 이렇게. 그리고 1차 시도 한번, 2차 시도 한번, 3차 시도 한번, 4차 시도 한번 계속 이렇게 틀어서 올리려고 굉장히 애를 쓰죠. 이렇게. 그리고 이 자리는 가장 강력한 지지자를 교차하면서 올라가고요. 결국에 호텔신라는 보다시피 여기 얼마죠? 여기 이 부분이죠. 다시 한번 표시하면 이 자리를 이탈하면 여기 그러니까 7만원대 이탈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오면 저항대를 형성되니까 이미 이렇게 꺾어버리면 저항대가 형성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봐도 장기적으로 봐도 이걸 그냥 타고 가야 되겠죠. 그러면 가격대는 현재 보면 82,000원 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우상향으로 타줘야겠죠. 그리고 여기를 통과해주면 전고점, 그 다음에 여기 12만원대, 그 다음에 전고점 13만원대 이렇게 향해서 다시 한번 랠리를 펼치지 않을까. 이런 구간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호텔신라 잠깐 한번 상세 정보를 한번 잠깐 볼게요. 대형주고요. 유통업이에요. 코스피 200에 편입돼 있고요. 그죠? 네, 시가총액이 3조 5천억 정도 됩니다. 그죠? 오늘 좀 올랐으니까 3조 5천 800억 정도 넘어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시가총액이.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 예를 한번 볼게요. 뭘 보냐면 우리가 늘 그렇듯이 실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보자고요. 가볍게나마 매출액 구조를 보게 되면 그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이렇게 작년에 초반에 안 좋았다가 조금 점점 점점 이렇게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려고 하다가 또 후반 들어가면 또 이렇게 일본 실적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죠? 조금 기울었죠. 예. 뭐 좋지 않다 뭐 이런 것보다도 영업이익은 올해 이렇게 좀 나아졌어요. 그죠? 그나마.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도 좀 많이 개선이 됐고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1분기 실적이 올해 2021 1분기 실적이 좀 있으니까 약간 머리를 들려고 하는 게 아닐까 싶은 거죠. 그게 이제 이어갈 것이냐, 아니면 꺾을 것이냐인데, 이런 흐름이 조금 더 좋아지는 모습으로 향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연간 실적 잠깐 볼게요. 연간 실적 보면은 잘 나갔죠. 잘 나갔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잘 올라갔었죠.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이제 아시겠지만 코로나 직격탄 맞은 거죠. 그리고 맞았다가 2020년 들어와서 이게 줄었죠. 그러니까 주가는 이미 그래서 모든 종목이 이렇게 많이 가 있잖아요. 현재 갔는데 얘는 그런 면에서 못 가고 있죠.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하는 모습을 보였죠. 근데 여기 이제 뉴스나 이런 거 보게 되면 내용을 보면 올해 1분기 흑자를 전환했다. 회복세 이어질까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고요. 그죠? 그래 2조 넘게 던진 외국인 호텔신라를 챙기는 이유 이렇게 나오고 또 백신 관련 수혜 호텔신라 뭐 점점 지금 백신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지금 이런 여행 관련주가 이제 좀 가고 있는 그 모습하고 약간 좀 비례하는 모습이 아닐까 보는 거죠. 그죠? 그래도 2분기도 흑자 전환 기대감, 뭐 안개 거치나 뭐 좋은 얘기가 좀 나오죠. 워낙 안 좋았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감안해서 월주일을 동시에 한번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자, 왼쪽 위에가 월봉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가 주봉이에요. 그리고 아래가 일봉이고요. 그죠? 이렇게 보게 되면 월봉에서 보면 이런 흐름이 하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월봉을 체크하다 보면 여기 올라온다면 12만원대 저항이 하나 있다는 것도 눈에 보이겠죠. 그러니까 올라간다면 12만원이 중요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틀어진 자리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월주일을 일봉하고 이렇게 동시에 연결시키면 지금 이 자리가 무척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죠. 여기 자리, 그죠? 이 자리, 이 자리 같은 자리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분기점이 되는 자리죠. 그러니까 월, 주, 일 동시에 넘어가느냐, 동시에 저항을 맞고 이지 못하느냐 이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흐름상은 이 흐름을 깨지 않고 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파란 선을 타고 이 동선을 타고 여기를 넘어가서 이렇게 안착이다 지지를 해준다면 이렇게 12만원까지 열리는 공간이 꾸준히 생기지 않나 이런 자리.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유심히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 거죠. 흐름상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이 자리가 넘어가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 자리가 될 것 같고, 신규 진입을 노린다고 하면 당연히 이 흐름상 여기 뒤를 보게 되면 치고 나갔던 자리에 여기죠. 여기 보시면 여기 넥자로 연결됐던 자리. 그러니까 거래도 좀 있고 동반해서 간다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8만원 이탈하면 안 되겠죠. 8만원. 여기 8만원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얘는 계속해서 이렇게 치는 그런 움직임이 뭔지 않을까. 황 대표는 해볼 생각 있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왜냐면 이 부분이 월주일 동시에 이렇게 기준이 뚜렷한 부분은 이 넘어가서 안착만 해줘서 눌러서 기만 주잖아요. 그럼 웬만하면 수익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여러분. 지금 완전히 안착된 건 아니지만, 그죠? 완전히 안착된 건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그 부분을 잘 살피면서 접근하는 거죠. 만약에 그냥 지금 사야겠다 그러면 아직 넘어가진 않았잖아요. 걸릴 수 있는 위치인데 넘어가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는 반드시 봐야 되는 거죠. 아까 말씀 8만원대 여기 일대죠. 네, 그리고 이 부분만큼은 지켜주는 게 낫겠죠. 이렇게 강한 놈이라면 이렇게 그냥 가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쳐져버리면 저항을 맞고 여기까지 빠져서 지지하장 있긴 하지만 여기서 또 힘들어질 수 있겠죠. 이렇게. 시간이 끌다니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하고 연결되면 이렇게 되겠죠. 한다면 당연히 이렇게 이 두 기준을 잡되 이 앞선 선행적 기준을 먼저 잡는 게 낫겠죠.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12,000원까지 이렇게 파동이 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 96,000 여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게 엄청 중요한 거죠.
매출액 구조나 지금 분위기를 봐서는 이렇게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는 거죠. 아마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사들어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보면은 조금 매집의 흔적도 좀 보이죠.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그죠? 이렇게 작년 12월부터 이렇게 최근 한 4월까지 매집의 흔적이 보이죠. 왔다 갔다 매집의 흔적이 보이죠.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 판단되니까 누가 들어오지 않나. 그러면 이런 것도 한번 그냥 추정해 보면 요 안에서 매집의 흐름이 보이면 단가는 한 이 정도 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단기적으로 보면 여기 85,000원 선에서는 이걸 깨면 뭔가 이상해지는 것 같고, 그죠? 최소한 여긴 지켜놔야 되겠죠. 왜냐면 얘들이 가지고 있는 단가가 한 85,000원 부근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를. 그래서 호텔신라 유심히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지대는 8만원대가 최종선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그 흐름에 누가 매집을 했을 때 평균 단가는 85,000원 되거든요. 여기가 8만원과 85,000원 사이가 이렇게 두툼한 지지대가 있다는 거죠. 이 점을 고려해서 한번 기회를 준다면 호텔신라도 한 12만원까지 열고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